King of Singers 2 2차 결승전, 박서진의 퇴장 선언과 진해성의 무대 포기. 음악회 재난 위기 법적 분쟁으로 혼란 가중. 최근 King of Singers 2분의 2차 결승전은 대중과 팬들 사이에서 큰 논란을 일으켰고 프로그램 자체의 공정성에 심각한 의문을 제기하며 방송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다. 박서진과 진해성, 두 명의 인기 참가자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이들이 경연 중 겪은 불공정한 점수 처리, 갈등, 그리고 법적 분쟁을 겪으며 커다란 위기에 봉착했다. 특히 이들이 겪은 심리적 부담과 정서적 갈등은 팬들 사이에서도 뜨거운 반응을 일으켰고 논란은 날로 확산되고 있다. 이번 결승전에서의 사건들은 음악회 재난 위기라는 표현이 떠오를 정도로 심각한 상황을 초래했다. 1. 박서진과 진해성의 깊은 우정과 경연의 갈등. 박서진과 진해성은 King of Singers 2분에 출연하기 전부터 오랜 친구로 서로의 음악적인 여정을 응원해온 관계였다. 그들은 함께 어려운 시기를 지나며 깊은 우정을 쌓아왔고 서로를 위해 많은 지원을 아끼지 않았다. 박서진은 진해성을 위해 팬카페를 개설하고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등 그를 위한 힘이 되어 주었고, 진해성 역시 박서진의 경연을 적극적으로 응원하며 함께 성장해왔다. 그들은 King of Singers 2의 출연을 통해 더욱 단단한 우정을 다졌지만 결승전에서 맞붙게 되면서 경연이 친구 간의 갈등으로 변질되었다. 두 사람은 결승전에 진출하면서 예상보다 훨씬 더 강력한 경쟁자로 서로를 대하게 되었고, 이는 감정적으로 큰 부담을 안겨주었다. 특히 두 사람은 서로에게 존경과 신뢰를 품고 있었기 때문에 경쟁을 넘어서는 갈등이 발생하기 시작했다. 박서진은 진해성의 무대를 지켜보며 자신이 실수를 한 것 같다는 생각에 자주 흔들렸고, 진해성은 박서진의 경연 결과에 대해 불안감을 느끼며 점점 경연에 대한 의문을 품기 시작했다. 이들은 상호 존중과 우정을 바탕으로 서로를 돕고 있었지만 점차 경연의 상황은 우정이 아닌 경쟁으로 변해갔다. 2. 불공정한 점수 시스템과 결과에 대한 의혹. 결승전에서의 가장 큰 논란은 심사 점수 시스템에서 발생했다. 프로그램의 공정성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며 관객 투표와 심사위원 점수의 괴리차가 문제가 되었다. 일부 참가자들이 실수를 저지르고도 높은 점수를 받은 반면 다른 참가자들은 훌륭한 무대를 선보였음에도 불구하고 낮은 점수를 받았다는 불만이 제기되었다. 특히 박서진과 진해성은 자신들이 받은 점수에 대해 강한 의구심을 표출하며 이 점수 차이가 경연 결과에 미친 영향을 지적했다. 한 팬은 심사위원의 점수와 관객들의 점수 차이가 너무 크다. 심사위원들이 실수한 참가자들에게 비례하는 점수를 주었고 경연 결과에 불리한 영향을 미쳤다며 불만을 표출했다. 이 문제는 점차 시청자들 사이에서 커져갔고 결국 프로그램의 신뢰성에 큰 타격을 주게 되었다.
박서진과 진해성 역시 이런 점수 시스템에 대해 공개적으로 불만을 제기하며 경연의 공정성에 대한 의혹을 전면에 내세웠다. 3. 프로그램의 공정성에 대한 강한 의문 제기. 박서진과 진해성은 경연에서 계속해서 겪은 불공정한 점수 배분에 대한 의혹을 공개적으로 제기했다. 그들은 경연 중 심사위원들이 특정 참가자에게 유리한 조건을 부여하거나 자신들이 받을 수 있는 점수를 정확히 측정하지 않는다고 생각했다. 박서진은 경연이 끝난 후 내가 받은 점수에 대해 매우 혼란스러웠다. 내가 실제로 보여준 실력과 평가가 다르게 나왔다고 밝혔다. 진해성 역시 점수 시스템이 투명하지 않다고 느꼈고 이는 나뿐만 아니라 다른 참가자들에게도 영향을 미쳤다고 말했다. 두 사람은 심사 기준의 불명확성에 대해 문제를 제기하며 점수 부여 방식에 대해 다시 한번 점검이 필요하다는 입장을 밝혔다. 또한 심사위원들의 개별적인 판단 기준이 경연 참가자들에게 미치는 영향도 매우 컸다. King of Singers 2의 시청자들은 일부 심사위원들이 프로그램의 진행에 있어 객관적이지 않다고 비판했고 이러한 점수 불일치가 대중에게 더 큰 불만을 낳았다. 점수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한 개선이 시급한 상황이었다. 4. 법적 분쟁과 결과 미리 정해진 의혹. 프로그램의 신뢰성에 대한 의구심이 커지면서 King of Singers 2분의 제작사인 크레아 스튜디오와 출연자들의 소속사인 NCH 엔터테인먼트 간의 법적 분쟁이 불거졌다. 법적 분쟁은 프로그램의 진행 과정과 관련된 여러 문제로 확산되었으며 일부에서는 결승전의 결과가 이미 사전에 정해졌다는 의혹을 제기하기도 했다. 이에 따라 방송사와 참가자들 간의 갈등은 더욱 심화되었고 경연의 공정성에 대한 의문은 더욱 깊어졌다. 이번 사건은 방송 프로그램의 신뢰도를 크게 훼손시켰으며 팬들은 결과 조작과 같은 의혹에 대해 강력히 반발했다. 그들의 불만은 결국 프로그램을 제작하는 크레아 스튜디오와 관련된 법적 분쟁으로 이어지며 경연이 끝날 때까지 해결되지 않았다. 팬들과 참가자들 간의 갈등은 이 프로그램의 장기적인 영향에 대해 불확실성을 남기게 했다. 5. 팬들의 격렬한 반응과 프로그램 보이콧. 팬들은 King of Singers 2에 대한 불만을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대대적인 보이콧을 외쳤다. 많은 팬들은 자신이 응원하는 참가자들이 불공정한 심사와 제작의 조작 속에서 고통받고 있다고 믿었고 이에 대한 불만을 강력하게 표출했다. 이 프로그램이 얼마나 불공정한지 이제는 너무나 명확하다며 비판을 이어갔다. 심지어 일부 팬들은 결승전 자체를 보지 않겠다고 선언하며 프로그램에 대한 신뢰가 급격히 무너졌다. 또한 팬들은 이 프로그램이 더 이상 음악적 성과와 공정성을 우선시하지 않고 방송사의 상업적 이해관계가 강하게 반영되고 있다는 점을 지적했다.
이들의 반발은 프로그램의 후속 시즌에까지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으며 King of Singers 2 붙는 미래에 대한 위기를 맞고 있다. 6. 결승전의 위기와 참가자들의 불확실한 미래. 결승전 진출자들이 결승전이 다가올수록 심리적 부담을 느끼고 있으며 그들의 불확실한 미래는 경연의 결과를 더 불확실하게 만들고 있다. 박서진과 진해성은 자신들의 순위와 결승전 결과에 대해 불안감을 느끼고 있으며 이는 그들의 공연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다. 또한 팬들의 반응은 그들의 감정에 큰 영향을 미쳤고 참가자들의 불안감은 계속해서 고조되었다. 이는 결국 프로그램의 결과뿐만 아니라 경연의 장기적인 인기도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결론, 음악회 재난 위기, 신뢰 회복 가능성은? King of Singers 2의 2차 결승전은 단순한 음악 경연을 넘어 공정성과 진정성에 대한 심각한 의문을 남기며 대중의 신뢰를 크게 상실하게 되었다. 박서진과 진해성의 퇴장, 점수 논란, 법적 분쟁까지 얽힌 상황은 음악회 재난 위기를 초래했으며 이는 방송사의 향후 운영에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 프로그램은 이러한 위기를 극복하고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지, 그들의 대응 방식이 향후 경연 프로그램의 공정성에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할 것이다.